자, 삼, 일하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이 일 차 함수의 x절편을 a라고 한단 말이야. 이때 a를 지나고 일, 마이너스 이, 그러니까 일, 마이너스는 요점이죠. 이때 a와 일, 마이너스 이를 지나는 이 파란색 직선의 식을 구하는 문제야. 즉 A점 좌표만 찾으면 되네. 그럼 A점 좌표는 빨간색 직선의 x절편이죠. 자, 두 개의 점 보이죠, 여기? 보시면 왼쪽에 있는 점이 오른쪽에 있는 점으로 간다. 즉 x 증가량이 마이너스 이에서 삼으로 바뀌었으니까 오만큼 증가했고 y 증가량은 마이너스 일이 일이 됐으니까 얼마 증가했다? 이 증가했다 라고 말할 수 있어. 따라서 y는 기울기는 오분의 이 엑스, y절편은 얼마인지 몰라서 b라고 적을게. 이 함수가 삼, 일이라는 점을 지나죠. 대입해버리면 일은 오분의 육 플러스 b가 되고 b는 마이너스 오분의 일 되겠네. 됐죠? 따라서 빨간색 직선의 이름은 y는 오분의 이엑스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다. 됐죠? 이때 A점을 찾아야 돼. x절편. x절편은 y가 영이 되는 놈이니까 오분의 이엑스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고 따라서 x는 이분의 일이네. 아, A점의 좌표는 이분의 일, 영이야. 즉 이분의 일, 영과 일, 마이너스 이를 지나는 이분의 일, 영과 일, 마이너스 이를 지나는 파란색 직선의 식을 찾아라 이 말이야. 자, 이분의 일이 일이 된대. 얼마 증가했습니까? 네, 이분의 일 증가했겠네. 영이 마이너스 이가 됐습니다. 얼마 증가했노? 마이너스 이 증가했죠. 됐죠? 아니면 오른쪽에서 왼쪽에 있는 거 빼는, 빼면 돼. 자, x 뺏는 거 분모에 적고 y 뺏는 거 분자에 적으면 됩니다. 이게 기울기입니다. Y는 이분의 일 분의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어, b라는 문자는 써먹었으니까 c로 적을게요. 요게 정리하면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c고 일, 마이너스 이를 지난다 하니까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사 더하기 c, 따라서 c는 이네. 즉 y는 빼기 사엑스 더하기 이가 정답입니다.